저는 오늘 다유리를 데려다 주고, 소리를 이미 데려다 줬고, 이제 다유리 데려다 주고, 이제 언니들, 사촌 언니들 만나서 마초 스테이크를 먹으러 갑니다. 추성훈님의 마초 스테이크. 아, 노래 끄고. 아가 노래 끄세요. 알지, 잘했다. 가자 가자. 천천히 천천히. 오, 멋진데. 다유리, 엄마는 오늘 다유리 어린이집 가면 엄마 마초 스테이크 먹고 올게.
네. 혼자 먹지 마.
혼자 먹지 말라고? 다유리는 어린이집에서 친구들이랑 먹어야지.
네.
맞지?
응.
엄마는 엄마 친구들 만나고 올게요.
응. 엄마 집에서 먹어.
아, 집에서 먹을까?
응.
알았어. 선생님 안녕하세요. 차렷 경례. 와, 와, 와. 조금만 더 가까이 오자. 삐. 다리 잘 가.
엄마, 엄마 와.
어, 엄마 나중에 데리러 올게.
어.
어, 약속해.
엄마 와.
엄마가 올게.
어.
할머니 오지 말고 엄마가 올게.
네.
어, 빠빠.
바이바이.
빠빠. 화이팅.
화이팅.
<laughs> 사랑해줘 이제. <laughs> 너무 좋아요. 우리 다유리가 이제 등원을 했어요. 저는 이제 자유의 몸입니다. 저는 지금 사촌 언니를 만나서 차를 갈아타고 이제 다른 사촌 언니들을 만나러 갑니다.
또 시작. 또 시작.
기분이 어떠신가요?
너무 설레고 아기와 없는 나들이는 항상
<laughs> 항상 좋다. 아, 진짜. 안녕하세요.
저 화장했어요. 아까 그 사람이 그 사람 맞아요.
자, 여기 우리 아가 몇 개월이에요?
지금 아마 칠 개월 됐을 거예요.
아, 네, 둘째여가지고요.
잘 몰라요.
우리 이제 어디 가고 있는지 아세요?
우리 지금 스테이크 먹으러.
스테이크.
우리 뱃속에 있는 아가 철분 섭취해주러 가고 있습니다.
아가. 가방
전혀 안 어울리는, 항상 다 달고 다니고 전혀 안 어울리는 저런 멋지죠?
옷은 오간자 입어놓고 바지는 갑자기 카키색.
엉덩이 줌 한번 해주세요.
어,
줌.
입구에 앉아가지고.
아, 진짜 언니 입구다 여기.
내가 앉는 데가 의자다.
무서워요. 우리 이거 찍으러 갈래? 인생 내 것.
그래, 나중에 찍자.
아, 아 지금 말고. 아니 지금 가봤자 우리 지금 못 먹는다.
몇 시인데 캐치 테이블 해놓고 가자.
내가 해놨다 캐치 테이블.
안녕하세요.
유튜브입니까?
자, 우리는 여기 어딥니까?
사진 찍으러 왔습니다.
인생 내꺼. 자, 우리 이거 골라보자.
여기 사진.
뭐 할 건데?
대충 찍어라 야.
뭘 대충 찍으라는데 지금 언니야.
아, 안 되겠다. 우리 오늘 마, 이 채동이랑 행복한 순간 남겨야 되네.
우리 오늘 그래 그래.
어떤데?
오, 좋다.
제보 분량 제대로 뽑아드립니다. <laughs> 노란 색깔 오늘 마음에 드는데.
맞지? 아니 언니야, 언니야 근데 이거 뭔데?
제보.
여기 위에 머리카락 위에다가.
그냥 껴라.
이렇게 찍게 있는 거 아이가?
그래서
재밌는 얼굴이 아니다.
아, 맞지?
우리 언니 많이 부은 살이가 부은 거가
난 많이 벗지. 부은 거를 했죠. 십오 킬로그램
나, 아, 나, 나 이거 할래.
십오 킬로그램?
어, 벌써 십오
근데 이렇게 네 명 찍으면 이제 올리면은 내 인스타에서 뭐라고 하냐면 이게 무슨 조합이냐, 니는 왜 아줌마고 나는 왜 아줌마가 아니냐, 어디서 만난 사이냐.
그러니까.
그런 거 진짜 돈 많아 보인다.
돈 많아.
얘가 제일 부자예요.
와, 근데 내 너, 네모가 잘 어울리네.
쇼미더머니가.
네모다.
어, 네모 잘 어울리네.
야, 부자 언니 셀린느 가서 하나 뽑아라.
어머, 어머.
셀린느 이쁜데.
이거 괜찮네.
얘는 이제 가서 사는 거지.
그렇지.
여기 맥시멀은 사야지 이제.
어, 맥시멀 다
제보 준비하세요. 셀린느 갈 준비. 이런.
근데 언제 찍으러 들어가는데? <laughs> 가자. 자, 우리 여기 다 모이세요. 자, 우리 출발. 출발 드림팀. 자, 하나, <laughs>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너무 힘들다. 출발도 해야 되나?
또 이런 비주얼들과 찍으면 또 이제 또 디엠 난무한다고.
그러니까.
일로 오세요. 어, 일로 와, 일로 와. 이렇게.
됐나?
아니?
왜 안 돼? 아, 이상하게 찍혔다, 이거.
아, 이거 그거 했었어야 되는데. 바꿔 바꿔 바꿔.
자, 자, 자.
아우, 채동이.
끝이가.
자. 아, 힘들어. 와, 씨, 소고기 많이 먹을 수 있겠다.
무슨 워밍업 하는 것도 아니고.
<laughs>
다섯 장만 찍게 하고 네 장만 고르라.
에이, 그러면 눈 감는 것도 있고.
그러면 안 되지. 눈 감아. 그렇게 찍으면 이섬이랑 찍으면 한 장도 못 나온다.
그래, 김다리 찍자.
바로 아니,
<laughs>
어디 알지?
다유리는 있다, 얘가. 들어갈 때 들어갈 때는 그 멀쩡하게 들어가고 나올 때는 거꾸로 들어가.
행복하게 간다. 자, 우리 뭐 할까?
왜 그런?
아무거나 해라, 야. 다 네 명이 나온 걸 골라야 되네.
어.
네 명이 다 다 잘 나왔다.
<laughs> 자, 네 명이 다 나왔네.
아, 됐네. 아, 다 나왔네. 좋다.
됐네.
개꿀하다.
이거 이거 유진이가 유진이 언니 뭐라 할 수도 있다 해서 뺀 건데 그냥 네 명.
아, 넣어라, 넣어라.
괜찮다.
얼굴이 나와야지 사진이지. <laughs>
근데 여기 좀 안 밝게 나온다.
이걸 눌려야 된다.
아, 카메라 덜 닦은 거 아이가 아니고.
그니까.
아임 뷰티 필러는 지가 눈 크기도 커, 크게 해주는.
아, 그러면, 그럼 이거 해자.
아,
약간 봐봐, 언니. 이거랑 눈이 좀 커지긴 해줬다.
맞나?
그래?
내 눈을 봐봐봐.
어, 맞네, 맞네.
어,
어,
그래라 그냥.
어, 어.
그러면 그래라.
뭐든 해라.
그러자.
그래. 내 혼자 있었으면 절대 기본으로 했을 거야.
나도 나도 그렇다. 근데 여기 왔다 애가 광안리까지 왔다 애가 잔시 왔다.
아, 광안리.
다 나가고 아무도 없습니다. 어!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뭐 뭐 뭐 노래
나 혼자서 기다리는 사진.
오늘 오늘 브이로그 찍을 거 많겠네. <laughs>
제보 맨날 며칠에 걸쳐서 이거 한 세 편 나오는 거 아이가?
아, 그럴 수도 있다. 우리는 마초 스테이크에 왔어요.
아, 근데 제부가 나 데뷔시켜주는 거 아니야?
아, 또 유튜버 한 명 나왔네.
자, 유튜버.
아니, 임신 전에 유튜브 찍었어요.
아니 왜냐면은 내 친구 아니 왜냐면 내 친구들이 맨날 유튜브 하라 하거든.
아, 임신지. 어.
그 찍으러 오라 해라. 그런 거 얼렁뚱땅 아줌마, 얼렁뚱땡 아줌마로.
어디에? 그, 아, <laughs> 뚱땡.
그 친구가 지어줬다.
뚱땡 아줌마.
얼렁뚱땡 아줌마로.
어, 뭐야? 이런 것도 줘?
웨이팅 하면서 먹으라는데.
우와.
천노 거의 부자 아줌마.
진짜. 아, 근데 한 번 와봤.
부자 아줌마 공짜 좋아하네 진짜.
부자주면 공짜 좋아하네.
부자된 비법.
아, 난 초콜릿 먹고 싶, 초콜릿 먹고 싶다, 초콜릿.
쟤 물 마시자.
뭐 하나로 같이 갈라 먹자.
아니 근데 주리가 나 요리하는 거 보고 해준 거야.
달라? 아, 얼렁뚱땅 아줌마.
요리하는 거 정말 아줌마 같이 한다고.
얼렁뚱땡. 나눠, 나눠, 나눠.
나노 나노 나노.
나도.
내가 샀어요.
편하신다.
자, 어떻게 하실 생각이신가요? <laughs> 니콜. 뭐뭐 시켰죠? 리바이 일 파운드 하나랑 등심,
등 등심.
심, 심.
안심, 비빔밥. 그 메뉴별로 다 시켰어.
우리 막내 고모입니다.
<laughs> 막내 고모.
여기 셋째 고모입니다.
여기 왜 소개 안 해주는데?
아, 우리는
우리는 어, 안 돼. 속이
어.
디엔에이 수혜자가
안 돼.
아, 맞나?
아니거든. 디엔에이 수혜자였으면 나 지금 강남 갔다.
맞아. 나도.
아, 디엔에이 수혜자라는 게 엄마 쪽에 닮았다, 왼쪽에.
근데 아, 나는 엄마.
근데 이 집안에서 엄마를 닮은 사람 내밖에 없다. 우리 집밖에 없다.
나는 엄마 안 닮았다.
우리 집안밖에.
너무 부담스럽습니다.
그 엄마.
몽둥이 <laughs> 부담스럽고요.
아니, 데뷔시키지 마라. 안 되겠다. 욕심 많아서 안 돼. 분량 욕심 되게 많네. 카메라 끌어당기는 것 같아.
칠남매 중에 엄마 쪽에 다 외가 쪽 닮은 사람 내밖에 없어. 내랑 오빠, 세윤이 오빠밖에 없어.
그래, 아무도 안 닮았지.
맞아.
아무도 안 닮았어.
그러니까
민서 저것도 닮았잖아. 애기. 우리 봐봐.
다유리?
다유리가 많이 닮았잖아.
다유리는 엄마 쪽이니까 민서를 닮은 거야.
그러니까.
근데 소율이는 아빠 닮아. 딸인데.
아니, 야, 야, 기분 나빠.
<laughs> 찍고 있나? 찍었나?
지금 제보 모욕하는 거야 너?
기, 야, 어, 아,
표정 찍었나?
<laughs> 너, 너 제보 모.
아, 제발.
아니 근데 진짜 똑같이 요즘 내가 아까 서희 언니한테 보여준 사진인데.
아, 진짜 예뻐, 진짜.
아니
아니, 그래.
아,
아, 자, 애긴데.
아 애긴데 뭐.
<laughs> 귀여워가지고 너무. 못난이는 진짜 내가 말할 수 있지만 이채랑 채이는 감히 내가 평가를 할 수 없다. 내 자식들이지만 <laughs> 진짜 우리가 항상 험한 거 보면서 산다 애가. 우리 남편들이 험하다 애가 조금 우리 라인이.
근데 진짜 솔직히 아빠를 닮은 딸이 되게 속상하더라. 약간 다율이가 너무 이제 좀 땡글땡글 이렇게 예쁘게 태어나니까 소율 보면서 맨날 미안한 거야.
어, 그치. <laughs>
소율이 나름대로 예뻐. 소율이만 봤을 때는 또 이제 그 나름대로 매력이 있는데 같이 사진 찍으면 지수 오빠도 같이 이렇게 등원 전에 사진 찍어주다가 아유 못 올리겠다.
근데 한번 먹어봐도 되나?
<laughs> 아, 소율이는 지금 돌인데 십삼 킬로그램야.
<laughs> 여기서
돌인데 십삼 킬로그램야. <laughs> 이제 몇 킬로입니까?
이채 십삼 킬로그램 되나?
이채 십이 킬로그램다.
그러니까 소율이가 아인이보다 많이 나가고 이채보다 많이 나가.
아이니 십일 킬로그램. 같이 나눠 먹자.
일단 섞어 놓자. 일단 그래야지. 섞어 놔야지. 그래야지 않을까?
그래야지 아마 타겠지.
안, 안 타겠지.
얼렁뚱땡이는 얼렁뚱땅하지 않는다.
<laughs> 얼렁뚱땡이.
아.
어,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심이 확실히 부드럽다.
아, 부드럽게 진짜 부드럽다. 고마워.
음.
맞다, 맞다.
나는 등심보다는
먹고 나서 바로 양치.
안심.
안심이 맛있어. 안심 먹다가 등심 먹으니까 좀 질긴 느낌.
아웃백이나 이런 데보다 더 하드코어고 육향이 많아.
맞아.
그래서 소고기 잘 못 먹는 사람들은 힘들 버전.
아, 이거
원래 리바이 질기거든? 여긴 안 질겨.
맞아.
언니 말이 맞다. 고기를 별로 안 좋아하는 사람들은 힘들 수도 있는데, 근데 육향이 진짜.
응.
근데 이렇게 먹다가 볶음밥이 바비큐다.
맛있지?
데이식스 콘서트를 간다.
콘서트 갔다.
늙은 판땡이들이 와 이러는지.
갔다 왔다.
데이식스 갔다 왔다고?
니 안원식이가 니 뒤처지는 거다.
아, 데이식스 갔다 왔다고?
<laughs>
돈 주고 그 표를 샀나?
응.
아니, 나 진짜 나
싸이 콘서트 나가라.
옛날에 갔다.
아이돌 콘서트 간 적도 없고 한 번도 핑크아이.
뛰게 뛰게 살 매, 매년 가야지. 옛날에 가는 게 아니라. 아니다, 이번에 비랑 걔 왔다 하자. 나는. 그리고 응, 비랑 잔나비.
아 진짜?
어, 장난감.
어, 잔나비는 새롭네. 이거를 고기 없이 이 양념으로 볶아줘야 돼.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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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음. 수술 이렇게 내 동생이 칠 게 아니라 여기 섞어야 돼.
어, 볶음밥이 맛있어. 자기 딸은 맨날 맨날 머리 뭐 쥐 뜯은 산발로 해놓고 지금 어린이집 보내고 제가
야, 그 쥐뜨는 산발이 아니라 그게 공주머리다.
뭐라.
머리가 하나로 묶이질 않는데 하나로 묶으란다.
아직도?
아, 진짜?
아직도?
그리고 요새 발전된 게 이제 하나로 묶어서 나처럼 따은 거.
어.
이게 공주야.
아, 자기 나름의 기준이
어.
자기한테.
공주가 그런 공주구나.
근데 이제 친구들은 숱이 많고 이러니까 되는데 이 친구 숱이 없으니까 잘 안 돼.
여자애들은 머리를 그렇게 묶으라고 하는구나.
자기만의 그게 있다. 어, 자기만의 기준이 있다.
우리 소율이도 그럴까?
양갈래 묶으면 난리 난다 오늘이었다.
돼지.
근데 다음에 애들 데리고 오자.
어, 그니까 애들 데리고 오자.
이러면서.
빼라, 더워 죽겠는데 진짜.
추워 나 지금.
맨날 진짜 내가 덥다고 자꾸 빼라는데도 자꾸 저거 끼고 있거든.
국밥은 내가 먹는 집이 맛집이다.
아.
그 쌍둥이 돼지국밥이란 항정입니다, 수육이.
그래, 저기도 항정 있다, 언니야.
그렇지, 그 거기 맛있다고. 그 쌍둥이, 아 쌍둥이 돼지국밥 침 한번 삼키고요.
아, 고대곰탕이 제일 맛있다. 국밥 말고.
<laughs>
이건 공감하대. 쌍둥이 돼지국밥이 이건 안 기다리고 딱 바로 먹는
그렇지, 그게 제일 맛있지.
그게 제일 맛있지. 언니 영진 돼지국밥 많아.
영진 돼지국밥 짱이.
그래, 그 데이식스가 제일 좋아한다 애가.
아, 맞나 맞나
근데 먹어보진 않았어.
아,
맞나 맞나 맞나.
그래서 지금 영진 돼지국밥이 난린 거야. 걔들이 맨날 영진 돼지국밥 먹어야 된다고.
아, 진짜로? 언니 여기 사진 찍는다며.
일단 좀 시원한 거 먹고 추워지면 가면 안 될까?
시원한데?
알았다. 그럼 가서.
아 이게
빼짝 고른 애들 데리고 오는.
자꾸 먹는 거 얘기하네.
아니, 언니 집 앞에 거기가 그게 맛있다.
맛있다.
낙지볶음.
그 없어졌다.
순대전골
야, 순대전골 맛있다.
나 순대전골 별로 안 좋아하는데.
아, 그가 순대국밥 사줄게 내가.
나 순대국밥 별로 안 좋아하는데.
김밥 싸줘라 아까.
그래, 그래, 니는 애기 도시락.
어, 나, 나, 어, 야채 없는.
키즈밀, 키즈밀.
야채 없는 김밥 도시락.
이섬이 바로 보자마자 아, 오이랑 당근 없잖아 이러던데.
싫어해?
아니, 좋아해서.
아, 진짜?
어. 햄 없어도 돼. 야채가 많아야 돼.
진짜?
아니도 다 빼고 햄 없어. 밥, 김, 오이, 당근, 뭐 브로콜리.
상상할 수 없다.
너보다 쌈 많이 먹을걸? 상추.
나, 나는 안 먹는데 뭐. 나보다 많이 안 먹으면 죽어. 바다다. 네, 언니, 언니는 저 이거 들고 있고.
아, 네.
유진이 언니 자.
우리 같이 찍자.
아니, 내 셀카, 내, 내 사진.
아, 네가 찍는다고?
니 찍는다고?
어, 내 찍어. 아, 일로 내려와 찍어야죠. 어. 언니 어떻게 찍는지 알아?
내가 어떻게 하는
모를걸?
그렇게 찍으면 짜리몽땅으로 찍지. 일로 와봐.
거꾸로 이렇게 하는 거야.
우리는 이 계단 네 개가 너무 싫어서 안 내려갑니다. 자.
파란 소리 마음에 안 들어. 따라오세요. 촬영하시는 분들이 뭐 하십니까 지금?
아, 진짜. 이것까지 놔두고 가가지고. 아, 이렇게 해놓고 또 까먹고 갑니다. 예. 이거 뭐 다유리 소유리 줄 거라고 해놓고 까먹고 갑니다. 이게 땅바닥에 버리고요. 본인이 사진 찍는다 해놓고 유진이 사진 찍고 있네요.
야, 유진이 언니 포즈 어떻게 하는지 가르쳐줘야 된다.
없다. 먼저 팔 수가 없다. 내가 내가 먼저 시범 보여줄게.
그래, 한번 보자. 어떻게 어떻게 보여줘.
이렇게. 예뻐서 할 말이 없네요.
그래, 예쁘네.
지금이다! 지금이 더 예쁘게 나온다.
야, 돈 줘라.
제부요 수고가 많아요. <laughs> 진짜.
아니, 미쳤다.
야, 그거 아이가.
미쳤.
왜?
예쁘네.
잘 나왔네.
야, 더 많이 찍었다고. 야, 그냥 네 화보로 찍어줬다 내가.
아, 미친다.
잘 찍었네.
지금 유진이가 찍은 사진은 극대노하는 정민사 씨입니다.
일로
지수 제부 수고가 많아요. 이걸로 유튜브를 찍지 말고 몽둥이로 쓰세요.
끌려가요.
예쁘긴 하다. 진짜.
제부 그냥 <laughs> 유튜브를 할 게 아니라 그냥 모델을 시키세요.
괜찮나?
그냥 안 찍을래.
아니, 안 보여.
이렇게만 해도.
근데 나는 안 내려갔잖아. 안 내려갔는 게 훨씬 이쁠걸.
그러니까 봐봐. 옛날처럼 이렇게 밑에서 위로 찍는 추세는 다 지났다.
아니, 왜냐면은 이렇게 밑에서 찍으려니까.
봐봐.
잘못 왔다. 내가 미안하다. 그냥 안 찍을게.
그러니까 아니, 다르긴 하다. 다르긴 한데 컨셉이 다른 거다 우리는.
다르긴 하대. 우리는 여기 라프리아.
라플라야.
라플리에.
네이버에 찾아보시고요.
네이버에 찾아보세요.
네이버 지도를 켜주세요.
라펠리에.
이제 나와서 이제 아기들을 다시 데리러 가야 돼요. 그죠? 아기 데리러 가야 돼요.
가기 전에 올리브영 한 번만 들리면 안 될까?
어, 좋아요, 좋아요. 저 틴트 하나 사야 돼요. 올리브영 너무 아프다.
는 안.
내 구내염 먹는 거 봐봐.
어?
아, 야, 구내염 그림 그려가지고
그것도 보여주고 있지?
아, 날씨가 많이 더워요.
지
여름이니까 덥지요.
여름
진짜.
태희는 학교.
학교에서 아직 안 맞췄어?
아, 세 시 사십 분이면은 오거든.
세 시 사십 분에.
어, 지하로
아, 혼자서 가나? 근데 언니 왜 픽업 가는 거야?
저거 학원 끝나면 이제 픽업 갔다가 이제 태희 운동하잖아.
어.
자, 쇼핑하세요.
자, 저희는 지금 입술을 사러 왔어요.
입술을 잘 입술을 잘 왔습니까?
<laughs> 네. 어디 어디 어디?
지금 다 이게 다 이거 봐봐.
근데 구내염 때문에 너무 크다.
네 눈도 밝다. 파슬리 보이지도 않던데.
언니야, 언니야, 한 여섯 개 있더라.
난 아까부터 많이 봤는데 잘 안 해준다.
왜 말 안 해줬나?
<laughs> 상대방 말 잘 안 해줘요.
왜, 왜 말 안 해줘? 아니, 여섯 개나 있는데 말을 안 해.
그렇지만 말 안 해준다.
내 이러고 우리 집 갈 뻔했다, 이거.
그리고 네이버 확인한다. 이거. 아, 쟤는 붙어있네.
이거.
나는 붙었나? 이러면서.
한가인 입술 바르셨다고요?
아니, 한가인, 한가인 팩트요. 한가인 피부 될 줄 알았는데 그냥 한가인 팩트 쓴 게 됐어요.